국가보안법 바로 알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국보법이 위반 사업이 급감하고 사문화되어 폐지해야 한다는데 이거 정말입니까? 최근 국보법 사범이 급격히 감소한 이유는 국보법 위반자는 넘쳐나는데 문정권이 대공수사기관을 적폐시하고 무력화시켜 국보법 수사의 발목을 잡는 분위기를 조성한 결과입니다. 이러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문정권 출범 이후 67명을 검거하여 기소한 안보수사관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국가보안법 위반자가 사라졌고 사문화되었다고 국보법을 폐지하자는 것은 국가안보의 법적 장치를 무장해제시키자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최근 수년간 살인자가 발생치 않았으니 형법에서 살인죄 조항을 없애야 한다는 주장과 같습니다. 만약 살인자가 발생하면 어떤 조항으로 처벌할 것입니까? 국가보안법 수호자유연대 105개 단체, 자료 제공은 자유민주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